저번 시간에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 반대다 그냥 그렇게 알아두라 그랬지, 그치? 현재, 지금, 당장 불가능한 일이나 거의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을 가정할 때 가정법 과거를 쓰는데, 가정법 과거 완료는 자, 이렇게 알아두면 됩니다. 과거에 이루지 못한 아쉬운 일이다. 이걸 표현할 때 쓰는 거야. 그래서 뭐뭐, 자, 만약에부터 쓰자. if니까. 만약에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였었을 텐데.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문장 구조를 보면 만약 if절이 먼저 나온다. 그러면 S2 종속절 주어니까 S2 플러스 had pp야. 자, 지금 동사꼴이 어떻게 되니? 가정법 과거는 동사꼴이 과거형이었지, 그치? 실제 시제는 현재 시제였지. 근데 얘는 과거 완료 시제야, 동사꼴이 이렇게. 근데 실제 시제는 뭐야? 과거 시제. 콤마 S1 플러스 여기가 중요해요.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플러스 pp 이렇게 나와야 돼. 그래서 만약에 뭐뭐 더라면 아니면 뭐뭐 였었더라면 뭐뭐 였었을 텐데 이런 뜻이야. 이 조동사 과거 자리에는 자, 뭐가 제일 대표적이라고 그랬어? would가 제일 대표적이라고 그랬지, 그치? Would는 뭐뭐 였었을 텐데 이런 뜻이고, could는 뭐뭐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뜻이고, might는 아마 뭐뭐 였었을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고, should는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이런 뜻이야. 알겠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었더라면 시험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뭐라 그래? 공부 열심히 안 해서 통과 못한 거지? If I had studied hard. 열심히 했었더라면 I could have passed the exam. 이렇게 쓰면 돼. 통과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have pp 이렇게 나온다. 여기까지.